유준이 자고 일어났어요. 잘 잤어? 유준아
기러기 가도.
계정이 갈아줘? 찝찝해?
네.
<laughs> 유준이 아까 엄마한테 예쁜 짓 했잖아. 예쁜 짓 했잖아 방금.
유준이랑 승민 집 갑니다. 유준이 준다고 전복죽 준다고 오라고 해가지고 바로 옆동이니까 좋네. 우리 집 어디가?
스미스 아버지.
핫불무집 가면 누구 있지?
앵구태토.
그리고 또 또 시오.
대양. 동구양. 시시양.
아 강아지 세 마리나 있네.
네.
<gasps> 재밌겠다, 그치? 유준아 그 그거 왜 들고 가?
아버지 도와주라고.
아 하뿌이모랑 땡구 삼촌한테 보여주려고?
네.
잘 잤니?
이거 보여준대.
뭐, 뭐야?
음 대박.
전바지.
어? 이거 뭐라고 유준아?
뭐라고?
전복죽.
전복죽.
전복죽 엄마가 해줄게. 이모가 해준대. 이모가 전복죽을.
어, 엄청.
우와. 실하다 실해. 시아야 너네 집 거 알고 여기로 온 거야?
어, 어, 맞아.
냄새 맡고 어, 꼬리.
전복죽집 딸내미.
이야 꼬리를. 맛있지? 음. 이모가 유준이 주려고.
싸왔어.
응 싸왔어. 죽이야 죽. 먹태. 일로 와.
우, 이거 뭐야?
일로 와.
푸딩.
푸딩, 푸딩, 푸딩.
먹을 사람 손.
이거 까줄까요?
네 해야지. 유준아, 삼촌 집, 이모 집 와가지고 유준이 진짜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유준아, 근데 라스도 그거 유준이도 큰, 큰 인형 있잖아, 맞지? 그거는 유준아, 몽글이 두두래.
해.
헤이.
사랑해.
사랑해. 음.
유준아, 너 강아지야?
어머.
시원하지?
야, 니 딱 맞다, 야. 아, 나 미치 골 때린다, 저거 있잖아. 시원한 이 쿨매트 딱 깔고.
유준아, 근데 어 거기 시원하지, 유준아? 유준이 놀이터 왔습니다.
여기 가볼까?
아 여기? 우준 여기 올라갈 수 있겠어? 그치 맞아 한 발씩 앞에 보고 우와 올라갔다 이거 계속 그치 잡고 그다음에 이렇게 잡고 <laughs> 아니 이렇게 잡는 게 아니잖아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여기 반대편도 잡아도 돼 그렇지
우와.
태양아 안녕. 아, 진짜 귀여운 거 아니가.
유준아, 태양이 만나면 어떤다 했지?
태양이 만나면 어떡해? 태양이 안녕. 어, 유준아 뭐야 태양이가 줘- 유준아 고마워 해야지.
안아줘, 안아줘.
태양이 안아줘. <laughs> 유준아 어때 바다?
우와, 예쁘다.
어 뭐라고?
우와, 예쁘다.
예뻐?
있네.
어 모자도 있었어.
아, 그니까.
유준이 수영복.
여기는 그거 조개 따오는 데가 보네.
아 진짜 웃겨.
절로 가볼까?
으, 유준아 어때? 태양이 어때? 오, 깊다, 깊다. 탄다고 했잖아. 유준 안 나온다고.
안 나온다드나 유준이.
어.
덕분에 우리 자유시간 즐기고 있었어요.
어, 그래. 자부 즐겨라, 자부.
어?
저거, 저거, 저거 봐라. 저거 봐라, 저거. 들고 와, 빨리. 아, 나 진짜.
빠지네.
물이 빠지네?
유준이가 하고 있어. 유준이가 너무 있어.
오! 유준이가 잡고 있다.
와, 얘 안 왔으면 어쩔 뻔했냐? 이모 역시 최고다. 이모 최고.
최고야.
붙어봐. 유준아, 떼고 붙어봐.
땡, 땡구. 우와, 하지 마. 우와, 진짜. 시원하다.
어, 시원하다.
벌써 떨고 있는데. 유준아, 가서, 가서 수건으로 닦을 거야. 가자. 우리 수건으로 닦고 깎아 먹을까? 가서 깎아 먹을까?
조금 안 자고.
알았어, 알았어. 가자.
갔다 와. 아빠들. 빠이빠이.
아유, 야, 브로맨스.
태양아, 뽀뽀 또 해줄 거야? 뽀뽀?
유준아, 태양이가 유준이 줬나봐.
뽀뽀 해줘, 뽀뽀. 저 눈빛 어떡할 거야? 어?
둘이 뭐야, 진짜?
나는 뭐 기다려도 괜찮고 가도 괜찮아.
근데 유준이 좋아.
뭐한다?
다리가 잘 먹네.
아 그랬구나.
태양이가 잘 묵었네 해, 묵었네 해봐.
먹네.
아.
묵은네. 서울 사투리네.
어.
서울이 서울 사람이 부산말.
약간 저때 오빠가 부산말 하는 느낌?
아, 어, 어.
묵었네.
비행기가 누나.
아, 지 서울말.
아 서울말 다르네.
이거 끝이나.
부산말.
부산말 지기네.
태양이, 태양이 사투리 지기네.
지진이 지기네 해봐.
지기네.
어, 태양이 한번 해줘.
지기네. 지기네.
지기네.
와!
재밌다.
문 왜 닫아?
둘 왜?
문 열고 놀아.
키, 키워. 문 닫아.
문 닫을까?
문 닫아, 안 돼.
아, 문 닫을까?
네. 다른 거 누르지 마요. 좋아도. 안녕. 빵, 빵, 빵아. 빵, 빵. 눈 아파. 밑으로 내려갑니다. 유준이가 도와줄게. 여기 있잖아. 어디? 여기 있잖아. 이것도 있고. 재밌다. 이것도 있고. 여기도 있잖아. 여기도 있잖아. 어떤 거야 이거?
뭐라?
들어가도 되나요? 재밌어요? 왜 안 나와요?
유진이 한 번 더.
맛지기네, 맛지기네, 맛지기네.
맞지나.
네.
유준아 이제 집에 가자. 이제 태양이랑 집에 가자.
징글, 징글, 징글.
가자 가자. 먹태 만나러 갈까?
네.
먹태 만나러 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
학부.
그럼 유준이 혼자 갈래?
같이 갈래.
왜 같이 가야 돼? 유준이 혼자 가. 엄마는 집에 갈게.
조금 마요.
유준이 땡구 삼촌 만나러 갈래?
응.
엄마는 집에 가서 좀 쉬고 있을 테니까 유준이 놀다 와도 돼. 왜? 왜?
아유, 응, 엄마랑 같이 가야 돼.
같이 가야 돼? 알겠어.
우와, 그렇지, 그렇지.
아, 한다, 한다, 한다.
우와, 진짜 유연해. 오른발도, 오른발도.
우와.
어이구 잘 먹어.
안 꺼가.
아이고 잘.
안 뜨거.
아 다행이다.
와, 그거 다 먹으려고.
다 먹을 수 있어요?
안 먹어줄게요.
다 먹, 아, 다 먹을 수 있어요?
응.
어, 다 먹고, 그럼 더, 더 놀자.
네.
맘마 먹고, 또 맛있는 거 더 먹고.
최고.
진짜 잘 먹었지?
진짜 이모랑 밥 먹는데 엄마 없어도 잘 먹네.
우와, 요가 보여줘, 요가.
엄마 가방 이거 맞아 맞아 맞아.
요가 하는 거 봐.
우와.
신동이에요, 신동.
너무 잘해요. 발 바꿔서 발 바꿨어.
한 번 더, 오른, 오른발도, 오른발도.
발 바꿨어 해봐.
아니 땡구야. 내가 들어보니까
옳지. 엄마 갔어. 어? 왜, 아.
잡았지?
우와.
어디 있었어?
가방 밑에. 내 자는데 아 여기 아 진짜, 진짜 좋다 이러면서 막 귀뚜라미 소리 들리고 아 진짜 자연 소리 진짜 잘 들리네 이러면서 아 진짜 좋다 이러면서 자고 있는데 갑자기 뛰어오면서 어 잠시만
자연 친화적.
너무 잘 들리는데?
이 안에 귀뚜라미 있는 것 같은데 이러면서 갑자기 어 잠시만 이러면서 저는 유준이 집에 데려다 놓고 집에 가서 씻기고 그리고 잘 준비까지 한 다음에 승민이랑 나영이랑 밥 먹으러 가려고요. 자, 얘네들은 <laughs> 술을 마신다고 합니다.
목이 말라가지고.
아니, 내가 삼겹살을 먹고 싶어.
어, 잘했어, 잘했어.
어. 삼겹살 고기가 먹고 싶더라고.
나도 이럴 때 먹.
아, 대박. 음, 너무 맛있게 먹은 거야.
왜 이렇게 맛있어? 순두부 된장찌개.
유준이 나오는데 뒤도 안 돌아보더라. 할머니 할아버지랑 논다고. 엄마 밥 먹고 올게 하니까 네. 내가 일부러 안 나간 게 내랑 있으면 일부러 막 뱉고 헛구역질 한 척하고 못 먹은 척하거든. 아까 전에 니 밥 진짜 많이 줬잖아.
응.
그래도 먹거든. 근데 내가 그렇게 주면 이렇게 해.
어. 왜, 왜?
어리광인가?
어쩌다가.
어 약간 그런 거 있는 것 같아. 엄마 아빠랑만 먹으면 그래. 유준이 원에서는 밥 세 그릇씩 먹는데
와, 어, 아니, 잘 먹더라고.
이번에 유준이 혼낼 때 있다 얘가.
응.
아빠가 이제 화나가지고 유준이가 막 이렇게 잘못하고 있으니까 혼내려고 하니까 안 혼내고 그냥 무시했거든.
응. 어.
응. 울면서 아빠 손잡고 방에 가서 혼내. 방에 가서 혼내. 유준이는 관심을 안 주는 거를 제일 무서워해.
아니? 무서워해.
그런 거 같아 내가 봤을 때.
음. 어, 제일 힘들겠다.
어, 내랑 결이 잘 안 맞는.
할아버지 잔대. 빨리 가.
크게 인사해. 할머니 안녕.
응? 할머니한테 인사했어.
안녕해.
어, 빠이빠이, 유진 잘 자.
네.
어, 그래.
여기 가.
엄마. 엄마.
왜?
엄마, 엄마.
왜?
엄마.
왜, 왜, 왜?
엄마.
왜 불러?
엄마.
아, 굉장히 싫어.
내일이나 모레쯤이다 내가 봤을 때.
제, 저기 정신 차리시고 하나만 고르세요.
아, 이거 짜증 많이 나더라. 가자, 가자.
상태가, 상태, 머리 묶은 것도 마주라.
간만에 얘네들이 술 한잔을 해가지고 저는 옆에 옆에서 이제 수다 떨라고 나왔어요. 아 이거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이거.
아니잖아.
방금 크런키 하나 다 처먹고.
애들이랑 3차 온 곳은 여기 무슨 편의점 옆인데 왜 이렇게 캔으로 이런데 와 대박이다.
너무 우리, 이런 감성을 모르다니.
근데 진짜
근데 이거는
지금 야, 야장은 미쳤다.
비 내리고 미쳤습니다.
너무 우리 찐 송정 주민 바이브. 주민 바이브 너무 심해요.
아.
아빠 이거 히.
아이고, 어, 이거 아빠가 아니야?
네?
어, 아빠가 떨어졌어. 그거 안, 아빠가 떨어져 안 깨지나 가봐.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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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어디다?
아빠 화장실.
어, 응가했어, 유준아.
깨졌어.
떨어졌어?
깨졌어.
응, 괜찮아.
깨졌어. 아버지 뻥튀기 어디 있어?
할머니 사무실 본다.
뻥튀기? 몰라. 무섭잖아. 아, 이거 뭐라고. 너무 작다.
네?
밥 먹어야
엄마?
우와, 유진 방 보는데.
명칭이 이래도
아닌데 아까 이거 그 뭐야 6분이 아니고 아까 뭐
밥을 같이 먹어야지.
아, 나 근데 진짜 너무 안 들어가. 안 들어가. 먹기 싫어. 아, 안 먹고 싶어, 지금.
알았어. 여보 졸린데 내가 이렇게 옆에서 자꾸 말 걸면 짜증 안 나?
짜증나지. 빨리 가, 나.
근데 왜 착해?
저기 빨리 나가, 오빠.
여보는 왜 잘 때 말 걸면 다 대답을 해줘?
아, 아, 나가, 빨리. 밥 먹으러 가, 빨리.
<laughs> 알았어. 와, 이 장인어른이 감자탕, 감자탕을 다 끓여주셨네.
주세요.
오케이, 유준이까.
요즘 까봐.
예쁜 거 되어 있네.
이거 예쁘다.
예쁜 거 들어있어?
네.
유준이 팔찌야, 팔찌.
이거
아빠가 이거 빼서 유준이 팔에 걸어줄게.
어.
자, 팔에다 껴보자.
우와. 와, 유준이 멋있다.
우와, 뭐.
하나 더 줄까?
것 같은데?
하나 더 줄까?
이제 없는데?
있는데?
이제 없는데?
있는데?
이거 이모 거네.
이거 거네.
요게, 요게 유준이 탄생석이래, 요거, 요거, 요거.
유준이 거야?
우와.
우와, 잘 그렸네.
우와, 이모부 진짜 잘 그린다. 그치? 유준아, 이거 뭐야?
우와. 가져와 볼까? 우와, 진짜 무거운 거 들고 왔네, 무거운 거. 으짜, 으짜, 으짜. 유주가 제일 좋아하는 거 뭐였더라? 제일 좋아하는 공룡 뭐였지? 트리케라톱스.
트리케라톱스.
예?
이게 뭐야?
너무 이상하게 생겼네.
트리케라톱스.
누나, 간다, 이모.
유준아, 이모 빠빠이 해. 이모, 이모 빠빠이.
빠빠이. 내일 봐, 안아줘.
응.
빠빠이.
예, 이모 나와줘.
빠빠이.
고마워요.
무슨 과일 할 거야?
키위?
아, 키위 꺼냈으니까 키위 들고 잘까?
바나나?
어, 그럼 키위랑 바나나 들고 내려와.
퍼플?
<laughs> 색깔이었어?
블루?
블루?
같이 갈까 이제?
하나만 해, 하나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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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죠.
유준 누워. 응. 응.
시간이 너무 늦었다. 이거 여기 바나나 들고
어.
나부 아버지 집에 오면 아빠랑 같이 자고 유준이 집에 오면 아빠하고 혼자 자는 거야.
응. 음, 그렇구나. 그럼 엄마랑 아빠랑 또 부산도 가고 여기저기 여행 많이 다니면 되겠네?
네?
그치?
응.
유준이 집에서는 혼자 자야 되니까.
네?
그치? 껴안고 잘까?
재밌었어.
음, 재밌었어?
네.
유준아 이제 좀 있으면 집에 갈 거야.
싫어요.
아, 더 있고 싶어?
싫어요.
그럼 엄마 아빠만 가야겠네.
누나님 먹어야 돼.
엄마 아빠만 가야겠네.
누나.
유준이도 갈 거야?
그래 내가 안쪽으로 들어야지 끝에다가 놔놨어.
인사해 유준아. 할머니 할아버지 안녕히 계세요.
그제?
아니 아니 양말 신고 차에서 신길라고요.
그래. 아, 그럼 현주복 갖고 내려가라.
네 네.
따름하니 맛있네.
지금 감자튀김 먹고 있거든요, 얘. 진짜 너무 웃겨. <laughs> 요즘 맛있나 봐요. 맛있니?
엄마 두 개 갖고 싶어요.
뭐 뭐, 뭐.
남동생이랑 여동생.
남동생, 여동생?
두 명이나 갖고 싶어?
아빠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빠? <laughs> 아빠 지금 약간 넉넉한 표정인데.
왜 이렇게 힘드냐?
내가 내가 유준한테 유준아 동생 가지고 싶어? 이렇게 하니까 남동생이랑 여동생 두 개 가지고 싶어 이렇게 하던데?
유준아 그럼 남동생 먼저 가지고 싶어? 여동생 먼저 가지고 싶어?
남동생.
아 남동생 먼저? 우리 아들 낳겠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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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거.
자 이렇게 짐 다 하고 먹고 잠깐만 들어가. 빠빠이.
빠바이.
빠빠이.
빠바이.
비행기 타니까 어때?
하나 둘 셋.
어, 세 명이지 세 명.
세 명 타는 거 싫어.
하지 마. 알았어.
찍어.
찍어?
찍으라며. 찍을까? 안 찍어라. 자기 먹는 거 찍어라. <laughs> 너무 맛있어?
행복해.
어?
행복해.
아 행복해.
왜 이게 또 딴청구리야?
딴청구리야.
야, 저
야, 할아버지 일주일 만에 보내 유준아.
우와, 좋아.
엄마 아빠 사무실 정리하러 가야 돼서 일하고 올게. 할머니랑.
안 돼. 바이바이.
음, 빠빠이. 금방 올게.
아빠 가라고? 많이 컸다. 이제 안 울고. 저 그때는 막 요플레 먹으면서 막.
순댓국 부스러 왔습니다. 여러 가지 말해줬더니 결국에 순댓국 못 가.
순댓국이 얼큰하고 좋지.
순댓국 좋지.
유주도 순댓국 잘 먹을 것 같다. 나중에. 어, 유주가 아직도 여기 왔다.
그치?
어.
어. 여기 맛있습니다. 자, 혜주는 얼큰 순댓국, 저는 그냥 순댓국.
그리고 먹고 일하러 가야 돼.
어, 먹고 저희 사무실 하나 빼줘야 될 게 있어가지고 계약 끝난 게 있어서 사무실 정리하러 가야 됩니다.
와우.
제가 진짜 국밥을 엄청 좋아해요.
오, 이거 뭐야? <laughs> 유준이 깎아.
아, 어렸을 때 돼지국밥을 너무 좋아해서 우리도 국밥집 했으면 좋겠다 생각했어.
고대가루.
너도 많이.
이 정도 싹. 좀 더 넣어도 되겠다. 아.
맞지?
와, 지대로네.
순댓국은 내 소울 푸드 중에 하나이긴 해.
나도.
응, 국밥.
어렸을 때 아빠랑 주말에 아빠랑 목욕탕을 자주 갔거든? 아빠랑 목욕탕 가고 나면 맨날 순댓국 먹으러 갔어. 맛있습니까? 여기 진짜 인정. 뭐 하세요?
잘 섞어야 돼, 샷 추가를 한 거는.
못해. 안 해? 안 하면 소매기 누나 준다. 소매기 누나 주면 엄청 잘 찾아. 오, 잘 찾는데.
여기.
음.
아버지.
조유준이 찾으니까 자는 척, 없는 척.
동그라미 시계 어디 갔죠?
아버지 찾다가 퍼즐로 넘어갔어.
왜 왜 왜 왜 갑자기 그걸로 넘어갔어?
아버지 기대 기다리고 있는데.
할아버지 기다리고 있는데 뭐 할아버지
유준이가 찾아주길 기다리고 있잖아, 할아버지.
뭐야? 어야야야.
유준아, 무슨 일 있었어?
어, 네. 네.
밖에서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몰골이 이래?
공 던지고 쫓아가면 못 가게 서 있으래.
냉이 빵댕이.
지가 지가 던진 걸. 아버지 서 있어 오지 마. 너무 잘 먹네.
우와, 유준아, 너 부산 가더니 너무 잘 먹는데? 부산 갔다 오니까 너무 잘 먹는데? 푸딩 먹을 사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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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도 보고 해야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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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앉아. <laughs> 자동 자동. 자동 반사야?
네.
맛있게 먹어.
네.
응?
어머 나 치카치카 해요 그래.
유준이 치카치카 잘하네.
아가떼가 나 올라 아가떼
빨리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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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니 거니까 어차피 가져가.
유준이 운전 조심하고.
뭐 다 다 챙겨서 물병이랑?
네, 갑니다. 다 챙겼어요.
응.
어 물병 넣었어.
네.
유준이 빠이빠이.
다른 거 없잖아.
엄마도 가.
고모도 가재.
고모 안 갈 거야.
엄마 갈 거야.
유준이 안녕.
엄마 갈 거야.
빠이빠이.
빠이.
안녕히 주무세요. 갑니다. 네. 유준아, 안녕히 주무세요. 해.
빠이빠이.
바이바이.
응.
바이바이. 나 할머니 아버지 잘 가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 저 이제 귀여운 거. 집 가는 길에 민규쌤한테 잠깐 들려가지고 연호가 이제 돌이어서 금팔찌를 하나 맞춰.
거든요. 저희 금은방 가가지고 그래서 이거 전달해주고 가려고요. 좀 있습니다, 쌤.
아니 뭐
금팔찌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나 생각해주고 형수랑 정현영밖에 없네.
못해. 아니다, 축하합니다.
유주일이.
요 뒤에 있어요.
그만해.
내일 보자. 내일 유준아 가배하는 날이야.
네.
유준이 좋아하는 가배.
가배, 가배.
얼른 자고 가배하자.
네.
엄마도 잘게 이제.
네.
엄마 푹 자고 내일 보자. 유준이 사랑해.
네.
사랑해. 응?
어, 뭐야, 너 바보짓 하고 있지, 너. 이게 뭐야? 어? 어? 어?